Please notify the conductor or station staff. Furthermore, there are
Can't lose. I know you. I know you.
참, 내 얘기야?
으르렁 너무. 아무튼 으르렁. Let's go. 네. 라바트 Day for New Year 첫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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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라바트는 어느 행사예요?
라바띠는 라바, 잠깐만.
과자.
라바트가 아니라
라바띠는 과자인데요.
귀여워.
나 이거
라브트.
1회차 때도 이렇게 말했거든.
맞아.
그치?
아, 가끔 저 이런 거 있어요. 그 뭐였지? 으르렁?
으르. Oh my god. 으르렁.
어떻게 으르렁.
으르렁.
아, 으르렁. 네, 아무튼.
오케이. 나 끝.
오케이, 끝.
만약에 내가 이제 준비됐어?
야, 앤톤아 일로 와봐.
왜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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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왜? 이거 두 명이서 같이 하는 거거든?
와. 나도 똑같이 힘 뺐네. 그래, 또 좀 나눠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왜 다 나를 찾는 거야? 엄마!
아이고 우리 애기. 아이고 그랬죠.
예, 제발.
머리 망가져요. 머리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. 아! 자.
앤톤아, 그러니까 잘 숨어야지.
자, 이제 3대 2다.
와, 여기 진짜 숨기 좋았겠다.
아. 아.
원래 이렇게 해줘야 돼. 딱 중간쯤에.
아무도 당신 이걸 안 먹네.
아, 나 진짜 빠지지 마.
파이팅. 진짜 역대급인 것 같습니다. 파이팅.